예, 에브리바디 안녕하십니까. NPNT 우초보입니다. 자, 미서더스 XOperations. 아, 레드. 시작할 때 기분 좋게 시작을 해야죠, 항상. 방법은 이러합니다. 기역자로 돌아가서 일단 A를 다 뚫지 않겠습니다. 저번화처럼 안으로 진행은 안하고 겉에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겉에까지만 멀리서 스나로 없애고 나머지는 이제 저거 하겠습니다. 나머지는 기역자로 해서 돌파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식들 헤드로 그냥. 아! 또 맞았어. 한 대 맞은 게 이게 너무 타격이 커. 여기서 한 대 맞을 수도 있는데. 아, 없앴어, 없앴어. 아씨. 좀 숨을 죽이고. 이 자석. 쓰러지란 말이야. 걔도 살아있고. 용서하지 않겠어. 집중하겠습니다. 잠시. 이 부분만 집중 타임으로 하겠습니다. 이 부분만.
어디서 쏘는 거야, 어디서, 이씨. 벽이 뚫리니까 이게. 아, 저 자식 저거. 아, 여기 있었구나. 이거한테 죽었구만. 이걸 안 죽였었네, 아까는. 그러니까 그냥 당하지. 아, 그래도 이쪽은 진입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총을, 자, M16 써주고, TR 갈아주고, 그 미세한 벽 그 사이를 이용해서 없애는 거죠. 이렇게. 수월합니다. 그러면 약간의 공략법, 미세한 벽을 이용하라 되겠습니다. 자, 이쪽으로 와서 잔챙이들 없애는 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런 쌉, 아, 나 저, 이씨. 아, 이거 5분 안에 힘들어요. 못 깨. 스피드 게임. 스피드 게임. 스피드 게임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얘는 왜 세워놓는 거지? 바로 죽는 걸? 아, 새로운 도전, 새로운 도전. 아, 절대 못 살리는구나. 절대 못 살려. 살렸어. 근데 이 자식 살린다고 해서 따라오지도 않잖아, 이거. 따라와주면 좋은데? 어우, 살렸는데? 와, 시간이 안 돼.
이번 작전 좀 남다른 작전, 색다른 작전, 지금까지 하지 않았던. 일단 벽을 이용해 없애줍니다. 요 자석! 에이. 좀 기다립니다. 저 녀석이 여길 쳐다보고 있기 때문에. 완전 똑같아. 레드랑 블루랑 다를 게 없어. 시작점만 다른 것 뿐이야. 시작점만. <clears throat> 좋아서. 아, 안 해. 여기까지, 여기까지, 여기까지. 아, 참.